나이가 들수록 잡티나 흉터가 잘 사라지지 않는데 왜 그런 걸까? 그냥 뷰티에서 알려줄게. 우리가 맨날 쐬는 자외선. 이 자외선이 우리 피부 깊숙이 들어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데 그때 멜라닌이라는 색소가 분비돼서 피부를 보호해줘. 이 멜라닌은 보통 표피층에서 분비되고 표피층에는 새 세포를 위로 올려서 새로운 세포로 대체하는 세포 분화를 하고 있어. 근데 나이가 들면 이 세포 분화 속도가 느려져. 왜냐면 세포 분화를 촉진하는 표피 성장인자의 생산량이 이십 대 중후반이 되면서 급 감소하거든. 그러면서 착색된 표피를 새 표피로 밀어내는 힘이 약해지고 우리 피부를 보호해주던 멜라닌 생성의 균형도 깨져서 잡티가 쉽게 생기고 잘 사라지지도 않는 거야. 그렇다면 피부 관리가 소용없을까? 아니야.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해봐. 첫째, 멜라닌 색소 활동을 느리게 하는 비타민씨와 같은 항산화 성분과 나이아신아마이드와 같은 미백 성분 제품을 사용하는 게 제일 중요해. 둘째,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해주는 피부 재생 기능성 제품 사용하기. 셋째, 자외선 차단제 매일매일 바르는 것도 잊지 마. 우리 이제 이유와 해결법을 알았으니 시간을 멈춰 잡티 없는 피부로 돌아가 볼까?